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유튜브 채널 반갑습니다. 저는 차트영입니다. 자, 급등주는 시세 폭발이 되기 전에 차트에서 신호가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급등주가 시세 폭발을 알리는 차트 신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참고하시면 돌파 매매하실 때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눌림목 매매하실 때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 직장인분들이 안정적인 고수익을 노리는 수익 매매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항상 드리는 말이지만 예시 종목을 찾아보시고 접목해 보시고 제 영상을 다섯 번씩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루에 하나씩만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도 일주일 뒤, 한 달 뒤, 일 년 뒤에는 엄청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투자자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에 보시면 정말로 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어, 세력들이 매집하는, 음, 매집할 때 이루어지는 캔들, 그 다음에 단타 종목 발굴법, 그 다음에 일박 이일 매매법, 그리고 대박 종목 발굴법, 그리고 세력들이 매집할 때 나온 차트 패턴들, 그리고 시장 고점을 맞출 수 있는 차트 신호들, 또 이평선 매매법, 시초가 매매법, 이런, 어, 매매법들을 제가 다양하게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트의 이런 영상을 좀 보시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자신의 기법에 접목하셔서 좀 더 좋은 확률의 그런 기법을 만들어 보시면, 음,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이론과 실전으로 나눠서 좀 진행을 좀 할 것인데요. 음, 좀 세팅 좀 하겠습니다. 자, 급등주 시세 분출을 알리는 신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급등주 시세 폭발 신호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시세 폭발에서 차트상 신호에 대해서 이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실전 예시를 보면서, 어, 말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급등주 시세 폭발의 신호의 이해를 좀 보시면요. 자, 세력들은 아래쪽에서 매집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주가를 끌어올려 시세 차익을 남기고 나옵니다. 그죠? 그 과정에서 주가를 한번 끌어올렸다가 올렸다가 다시 떨어뜨리면서 개인 투자자들에게 어떤 걸 주냐? 기대감과 플러스 실망감을 주게 된단, 된, 된단 말이에요. 이 기대감과 실망감을 주다 보면은 개인 투자자들은 매도를 하고 싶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지속적인 매집을 진행을 합니다. 근데 급등주가 세력들이 왜 매집해야지만 급등주가 시세가 나올 수 있냐라고 많이 물을 수 있는데, 이건 바로 유통가능 물량수 때문이에요. 전반적으로 음, 종목에서는 유통가능 물량수라는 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대주주 물량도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 정도만 매집하면 된다라는 그런 물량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거예요. 막 뒤흔들면서 매집하는 거고요. 그래서 매집이 완료되면 물량이 어느 정도 모였고, 그 다음에 시장의 흐름이 그 세력이 매집한 종목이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흐름이라면, 흐름이라면 어떻게 해야죠? 세력들은 끌어올립니다. 끌어올리면서 개인 투자들의 물량도 좀 던지기도 하고요. 시세 차익도 하고요. 올라갔다가 좀 떨어질 때 또 매집했다가 또 끌어올리면서 또 매도하기도 하고요. 이러면서 어, 세력들은 시세 차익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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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우리는 매매를 하실 때 중요한 게, 잘 보세요. 세력들처럼 오랜 시간 동안 매집해서 어, 수익을 내시겠습니까? 아니면 세력들이 세력들이 매집해 놓은, 세력들이 매집을 다 하고 나서 출발할 때 매수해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내시겠습니까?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자주, 자유, 자유입니다. 근데 하지만 저는 후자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저는 그런 기법들 위주로만 매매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시세 폭발에 대한 신호에 대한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세 폭발 차트에 대한 신호를 어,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차트는 어, 이평선과 어, 플러스 이제 볼린저 밴드, 이 볼린저 밴드 이 두 가지를 활용합니다. 어떻게 활용하는지 실전 예시 보면서 말씀해 드릴 텐데, 일단 볼린저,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대한 이해를 살짝 좀 해보자면 간단하게 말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에는 존 볼린저라는 사람이 만든 기술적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이고, 어, 볼린저 밴드에는 상한선이 있고요, 중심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한선이 있죠. 이 상한선 같은 경우에서는 기본적으로 중심선에 더하기 중심선 곱하기 두 배를 한 게 바로 상한선이에요. 그리고 하한선 같은 경우에서는 중심선에다가 마이너스 중심선 곱하기 두 배를 한 게 하한선입니다. 그 다음에 중심선은 중심선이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에서는 중심선이 이렇게 있으면요, 상한선, 하한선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당연히 중심선 가격이 바뀌면, 바뀔 때 상한선 가격도 바뀌고 하한선 가격도 바뀌다 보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죠? 이 변동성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실전 예시로 바로 볼 거고요. 그래서 이 존 어, 볼린저는 존 볼린저는 어, 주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어떻게 된, 된다? 볼린저 밴드 내에서 형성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얘기를 했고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활용만 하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기본적으로 잘 보세요. 음, 다시 첫 번째, 어, 세력들의 급등은 이상 급등입니다. 절대 정상적인 주가가 아니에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나요? 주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어디에 있죠? 볼린저 밴드에 있죠. 그러면 나머지 십 퍼센트는 볼린저 밴드 밖에 있습니다. 근데 밖에 있는데 어떻게 해죠? 볼린저 밴드 밖에 있다가 안으로 다시 넘어오려고 하죠. 우린 그것을 활용해서 매매에 활용을 하시면 된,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볼린저 밴드와 이평선을 이용한 어떻게 하면 매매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시세 폭발을 알리는 신호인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설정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설정해야 될 게 있는데 설정해야 될 게 무엇이냐? 저는 기본적으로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 수치 같은 경우에서는 어, 사십이를 씁니다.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게 이십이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십이를 씁니다. 사십이. 그래서 이제 플러스 장기 이평선과 함께 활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바로 실전 예시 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실전 예시를 보시면 제가 실전 예시를 하나 좀 준비했는데요. 자, 에프에스엔부터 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자, 로보티즈 수익 내신 분들은 어, 전부 축하드립니다. 저도 수익을 좀 냈거든요. 제가 알려드린 전고점 첫 돌파 영망치 나왔고요. 그 다음 조정 나오다가 어, 급등이 나왔죠. 급등 나왔는데 십 분봉 상태에서 육십 선, 육십 선 돌파할 때부터 매수하면 이때부터란 말이에요. 이때 매수했으면 깔끔하게 매도했겠죠. 저는 이때 매수해서 시간에서 팔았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제 오늘 이십 퍼센트 뛰더라고요. 상당히 좀 아쉬운데 그래서 수익 내신 분들은 전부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에프에스엔 어, 예시 종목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활용하면 되냐면, 자, 이 초록색 선이 백이십 선이고요. 이 노란색 선이 육십 선입니다. 육십 선. 이 두 가지를 활용한 기법인데요. 잘 보세요. 볼린저 밴드는 사십하고 이입니다. 이거의 상한선이에요. 하한선과 중심선 싹 빼버렸습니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잘 보세요. 존, 볼, 어, 존 볼린저는 상한선을 돌파할 때 매수하라 했고요. 하한선을 이탈할 때 공매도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 방식대로 하면 계좌가 망가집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차트에서는 확률이 높은 패턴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확률 높은 조, 어, 패턴들만 잡아놓고 매매를 하면 되는데, 이 볼린저 밴드에서는 장기 이평선과 이 상한선을 돌파할 때, 이럴 때 한번 보시면 좋고, 나머지는 저는 그닥 별로예요. 저는 별로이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이런 차트에서만 볼린저 밴드를 쓴다. 이런 차트가 아니면 볼린저 밴드를 별로 안 씁니다. 자, 보세요. 음, 보시면 여기서 중요한 게 어, 백이십 선이면 백이십 선에서 지속적인 저항을 받던 종목이어야지만 됩니다. 백이십 선이나 육십 선을 한 번도 돌파 못하고 한 사, 오 개월 동안 떨어진 종목들이, 이렇게 쭉 떨어진 종목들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과 이 장기 이평선을 전부 다 돌파한 이 양봉, 전부 다 돌파한 이 양봉이 나왔을 때 이때부터 무엇이 된다? 이때부터 시세의 시작입니다. 우리, 어, 시청자분들. 자, 보세요. 쭉 끌어올렸다가 어, 쭉 떨어뜨렸죠. 세력들은 여기서 계속 매집이에요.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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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 다 매집이란 말이에요. 그럼 시세의 출발은 바로 여기입니다. 시세 출발이 여기 딱 나올 때부터 아, 여긴 다 매집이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백이십 선, 육십 선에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다가 처음으로 볼린저 밴드 상한선과 장기 이평선 첫 돌파하는 양봉, 대량 거래량 양봉이 나왔을 때 이때부터 우리는 시세의 출발이라고 불러요. 시세 출발. 그럼 우리는 이때부터 뭘 하면 될까요? 이 다음 날부터 눌림목이든 뭐 올라갈 때 매수든 일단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다음 날 눌림목이 나왔다가 뛰죠. 그럼 이 눌림목이 나올 때 뭐 하면 될까요? 십 분 봉상에 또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어렵지 않습니다. 제 기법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주가 어떻게 되죠? 주가는 이렇게 폭발을 합니다. 보이시죠? 폭발합니다. 그래서 상한선을 돌파할 때 바닥권에서 그동안 장기 이평선에 계속 저항받다가 장기 이평선 처음을 돌파하면서 상한선까지 딱 돌파할 때 그때가 이제 확률이 높은 구간이고, 그럴 때 아니면 확률 높은 구간이 별로 없습니다. 보세요. 보시면 상한선 돌파했다가 떨어지죠. 상한선 돌파했다 떨어지죠. 돌파했다 떨어지죠. 이 난리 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한선에서 매매할 때는, 상한선 돌파 시 매매할 때는 이런 자리에서만 공략하시면 좋겠다. 다음 좀 보겠습니다. 음. 최근에 로보티즈, 로보티즈 저희가 매매를 했는데요. 잘 보세요. 로보티즈 보시면 여기 차트에서 보시면요, 여기 백이십 선 저항맞고 하락, 백이십 선 육십 선 저항맞고 하락, 저항맞고 하락, 저항맞고 하락, 계속 저항맞고 하락하죠. 상한선 한 번도 돌파 못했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 선과 육십 선 단 한 번도 돌파 못했습니다. 그러고 있다가 어떻게 되죠? 딱 돌파. 이때 상한가 때 딱 돌파했다. 그러면은 이때 따라잡지 않아도 돼요. 이 다음 날부터 그냥 눌림목 나올 때 매매해도 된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시세의 시작입니다. 시세의 시작. 당연히 이슈 재료는 당연히 봐야겠죠. 재료가 크면 클수록 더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자, 보시면 지속적으로 저항받다가 돌파하는 이 시점. 그 다음 어떻게 되죠? 그 다음 눌림목 나왔다가 다시 급등하죠. 이게 바로 시세의 시작이에요. 아시겠죠? 그럼 다음 좀 보겠습니다. 자, 로보로보도 똑같습니다. 로보로보도 보시면 계속 떨어지면서 장기 이평선 계속 맞고 떨어졌잖아요. 육십 선, 백이십 선 맞고 계속 떨어졌습니다. 계속 떨어지다가 어떻게 되죠? 시세가 분출이 딱 나오는데 어, 상한선 돌파 못했죠? 매수 아닙니다. 돌파 못했죠? 아니에요, 아직. 어, 돌파했죠. 이때 백이십 선 돌파하면서 상한선을 약간 돌파했습니다. 이 다음 날부터 조정 나올 때부터 매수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조정 나올 때부터 매수 가능하다. 보시면 조정 나오죠. 그 다음에 뛰죠. 이렇게. 바로 여기가 우리의 맥점 타이밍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럼 다른 종목도 보겠습니다. 자, 액토즈 소프트 보시면 과거에 어떤 시세 나왔냐면 잘 보세요. 계속 중장기적인 하, 어, 장기 이평선을 돌파 못해야 됩니다. 돌파 못하고 떨어졌다가 계속 돌파 못하죠. 그러다가 장기 이평선을 첫 돌파하는 장기 이평선 첫 돌파 겸 그 다음에 상한선 첫 돌파. 잘 보세요. 장기 이평선은 첫 돌파했죠. 이때. 근데 상한선 돌파했습니까? 못했죠. 이때 매수 아닙니다. 보세요. 다음날 떨어지잖아요. 이럴 때 아직 아니에요. 자, 보시면 이러고 있다가 둘 다 돌파하죠. 이때부터 시세를 알리는 신호예요. 여기는. 이때부터 종가 베팅이나 이 다음날 눌림목 매매부터 매수를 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어때요? 주가는 이렇게 흐르다가 주가는 엄청나게 뛰어버리죠. 자, 그러면 이런 신호가 나올 때부터 우리 직장인분들은 수익 매매 도전하셔도 되고요. 이때부터 분할 매수로. 그 다음 단타 투자자들은 눌림목 나올 때 매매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돌파 매매 투자자들은 이런 분봉상 돌파 라인대에서 또 매매하셔도 돼요. 이런 종목들 위주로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돌파 매매, 눌림목 매매, 수익 매매 전부 다 이런 종목들로만 하시면 음, 굉장히 시세가 크게 나올 수 있겠죠. 음, 그다음에 미래 나노텍 한번 보겠습니다. 미래 나노텍 보시면 자 보세요. 지속적으로 백이십 선 저항맞고 하락, 육십 선 저항맞고 하락 계속 하락하죠. 계속 하락하다가 어떻게 되죠? 한번 돌파했습니다. 오케이, 이럴 때 되면은 어, 매매할 수 있다라는 거죠. 눌림목 때 매매할 수 있다. 근데 보시면 한 번 더 올라갔습니다. 오케이. 올라가다가 근데 어떻게 되죠? 양음양 패턴 나오고 나서 한번 떨어지죠. 한번 쭉 올라갔다가 이렇게 여기서부터 쭉 올라갔다가 한 이십 퍼센트 올라갔다가 쭉 떨어졌습니다. 떨어지면서 세력들이 어떻게 했냐? 나중에 보세요. 향후에 다시 돌파하죠.
이때는 뭐다? 페이크. 한번 올렸다가 끌어내리는 페이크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또 뛰죠. 결론적으로는 이때 돌파하고 나서 이 눌림목 나왔을 때 매수 가능해요. 단기에 수익 납니다. 수익 났다가 다시 떨어지고 나서 재돌파한단 말이에요. 이때부터 어떻게 된다? 시세가 제대로 시작이 나온다. 이렇게. 그죠? 보이십니까? 바로 시세 폭발을 알리는 신호가 바로 백이십 선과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할 때, 어떤 백이십 선 지속적으로 육십 선 지속적으로 저항받다가 첫 돌파할 때, 상한선과 함께 첫 돌파할 때, 이때부터 시세 출발을 알린다 라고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들. 아시겠죠? 자, 그럼 마지막 종목 하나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음, 아이엘 사이언스, 아니다, 아이엘 사이언스 이것도 볼 텐데, 과거에도 보시면 자, 백이십 선 지속적으로 저항맞고 하락, 저항맞고 하락, 저항맞고 하락, 저항맞고 하락 하다가 돌파한 상한가 나왔습니다. 보이십니까? 이 돌파한 상한가 나왔죠? 이 다음 날부터 매매를 하면 된다고요. 이 다음 날 어, 매매할 게 별로 없었, 없었네요. 그럼 떨어질 때가 기다리세요. 이 밑으로 이 몸통 안에 떨어질 때가 기다리세요. 기다렸다가 매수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어, 이때부터 분할 매수 어떻게, 어떻게 되죠? 향후에 주가가 폭발이 나오죠. 그죠? 그 우리는 바로 여기서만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 볼린저 밴드 상단과 장기 이평선 첫 돌판 이 캔들의 몸통 안에서 하시면 올라가겠죠. 가겠죠. 저 때부터 분할 매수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자, 한국전자인증 보겠습니다. 한국전자인증도 보시면 백이십 선 저항 맞고 하락을 하다가 계속 하락하죠. 육십 선 저항 맞고 또 하락하죠. 그러다가 돌파가 나왔습니다. 이때. 그러면은 이 다음 날부터 이 몸통 안에 들어오면은 매수가 가능하다고요. 다음 날 때 매수 가능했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가죠. 단기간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왔겠죠. 그 다음 또 이렇게 올라가면서 되고 있는데, 이러다가 또 아래에 또 떨어지면은 한번 또 매수 가능합니다. 그래 또 한번 더 오르면은 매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 발굴을 그러니까 매일같이 급등한 종목들만 골라놓고 그 종목들이 눌림목 나올 때 공략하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과 장기 이평선 첫 돌파한 종목들, 그런 종목들에서 이슈와 재료가 좋은 종목들 위주로 눌림목에서 매매하시면 손실 날 일이 별로 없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요 정도 하도록 하겠는데, 제가 내일은 음, 어, 이제 종목 그 관심주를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올려드릴 거니까 꼭 영상 보시고 내년에 좋은 수익들 내시기 바랍니다. 올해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